네, 지금 저희는 어디 왔느냐? 쿠알라룸푸르에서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한다는 곳에 왔어요. KL타워입니다. 그 전망대에 들어간 영상을 보면은 대부분 막 다리 떨고 막 거기서 너무 무섭다고 막 그러는데 솔직히 저는 이해가 잘 안 가거든요. 근데 좀 높긴 높아요. 지금 왔는데 좀 높아요. 높기는. 저런 데서 번지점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긴장도 안 돼요. 긴장도. 하나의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이건. 어느 정도 공포감 느껴야지 이런 스릴도 즐기는데. 저긴가 보다. 아, 이거네요, 이거요. 보면은 99 링깃. Is there any time? No? 이게 99 링깃입니다. 좀 비싸네요. 이게 기다리는 줄입니다. 저 끝까지 많죠? 이게 티켓. KL타워 전망대에 올라가는 거는 생각보다 가격이 좀 있네요. 한 한국 돈으로 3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인생에 한 번이니까 해볼 필요는 있지 않겠습니까? 풍경이, 펼쳐지는 전경이 너무나도 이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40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줄이 길어요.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고소공포증이 어느 정도 없냐면은 제가 10살인가 11살인가 아파트 20층 높이에서 번지점프를 했어요.
KL타워는 수익 창출을 위해 사진을 찍는다.
Everybody is taking photo.
사진은 인터넷에서 살 수 있다.
Yeah, other guests have to. 이게 들어가자마자 사진 찍는 게 있네. 기다리는데 흰 완성.
한참을 기다리고 나서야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었다.
들어간다. 뒤로 들어간다. 오, 귀 엄청 먹먹해져. 속도가 너무 빠른가 봐요. 너무 먹먹해진다. Skydeck stay inside. 네, 바로 내리는 거 아닙니다. 스카이덱 가시는 분은 한번 멈춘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가야 돼요. 도착. 이렇게 줄이 있습니다. 스카이박스. 엄청나 사지 않았어요. 그 전망대 스카이박스 있잖아요. 맨 위 꼭대기층 올라와서도 2시간 기다려야 됩니다. 2시간. 미쳤다. 근데 여기 경치가 더 미쳤어. 이야, 경치. 이야. 저기 트윈타워까지. 와, 이쁘다. 올라왔으니까 한번 동그랗게 한번 여기를 따라서 동그랗게 걸어보겠습니다. 아, 저게 스카이박스구나. 걸어가 보고 있는데 사람들 다 앉아서 기다리고 트윈타워 저렇게 있는 건 좀 이쁘네. 저기 보면 쿠알라룸푸르의 그 날씨가 보입니다. 저렇게 먹구름 잔뜩 낀 거 보이죠? 저기 다 비 오는 거예요. 천둥번개 치고. 행복한 연인.
야, 구름 너무 이쁜데? 위에 제우스 있을 것 같아, 제우스. 자, 여기가 스카이박스 1. 별로 안 무서워 보여요. 지금은 스카이박스를 기다린 지 1시간 반 정도 지났습니다. 이게 앉아있다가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그럼 빈혈 증상이 생겨요. 높아가지고.
기다리는 시간은 총 4시간 정도이다.
트윈타워 쪽.
우리는 지루해서 이러고 놀았다.
먹구름 껴있는 것 봐. 이하. <laughs> 지금은 기다린 지 어느덧 2시간. 지루해서 죽을 것 같다. 엄청난 바람이 분다. 살짝 추운 것 같기도 하다. 두 번만 더 기다리면 이제 저희 차례예요. 바람이 정말 많이 불죠? 아, 뭐야. 비 오는데? 시간은 꽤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보면은 1분 40초밖에 시간 안 줍니다. 인생샷을 건지러 이 전망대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이씨. 잠깐만. 개 무서운데? 뭐 찍어준다고? 어우씨. 오, 일단 비 오는 거 개오바긴 한데. 어이씨. 지릴 것 같은데? Is this ours?
Just keep your phone.
오케이. 딱히 무서운 건 없었고 살짝 아찔할 뻔했다, 이 정도. 근데 너무 주어진 시간이 1분 40초밖에 없어서 너무 창렬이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말레이시아는 약간 처음부터 끝까지 저에게 창렬이라는 선물을 준 것 같군요. 먹구름이 가득 낀 쿠알라룸푸르입니다. Can you see something? 아, 이게 날씨가 흐리네. 시력 다 나빠지겠다. 전망대에서는 트윈타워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봐야지 트윈타워가 보여요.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오오오. 이게 트윈타워의 모습입니다. 이런 유튜브 없죠? 아, 트윈타워. 망원경을 이렇게 보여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트윈타워예요, 여러분. 트윈타워. 아, 대단하다 진짜. 자, 트윈타워.
네, 아무튼 이렇게 KL타워 전망대를 다 봤습니다. 요약을 하자면은 첫째, 아침에 가야지 안 기다리고 제대로 사진을 찍을 수 있다. 두 번째, 막상 올라서 보니까 그렇게 무섭진 않다. 솔직히 말해 살짝 쫄긴 했는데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세 번째, 가격 더럽게 비싸다. 오후에 오면 비 오니까 그걸 꼭 유의하시고. 그러면 이만 끝!